고린도후서 팔 장 풍성한 연보. 자, 연보라는 단어는, 연보라는 단어는 헌금이라는 뜻이랑 비슷하기도 한데 조금 달라요. 자, 헌금 그러면 그건 내가 하나님께 감사해서 헌금하는 거죠. 그러면 교회에 그 많은 비용을 유지하는데 그 헌금이 사용되잖아요. 근데 연보 그러면 연보, 이거 돈을 내긴 내는데 이거는 불이웃돕기식으로 성도들 사이에 가난한 자들, 성도들 중에 가난한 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내는 돈을 특별히 연보라고 했대요, 그때. 자, 고린도후서 팔 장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이때 마게도냐 이 교인들이 은혜를 넘치게 받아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마게도냐 교회에서 헌금을 되게 많이 했었대요. 그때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이 넘치는 기쁨, 이 마게도냐 교인들이 환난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교인들이 너무 성령을 받고 하나님 믿고 기쁜 거예요. 그래서 넘치는 기쁨과 그렇지만 극심한 가난이, 그리, 극심한 가난, 이건 예루살렘 교회 얘기겠죠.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나 바울이 증언하노니 마게도냐 교회에서 그들이 힘대로 할 뿐만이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그러니까 마게도냐 교회 교인들이 바울에게 우리 너무 도와주고 싶다고. <laughs> 내가 예루살렘 교회를 너무 도와주고 싶다고 자원해서 막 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거 하게 해달라고 막 간청을 한 거죠. 이걸 간절히 구했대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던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래서 디도를 권해서 디도가 이미 너희 가운데 고린도 교회에 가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고린도 교회 니네들도 예루살렘 교회에 연보하고 싶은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싶은 만큼 하라고. 하기 싫으면 하지 말고. 디도가 가서 그 얘기를 해준 거예요. 마게도냐 교회는 그렇게 했는데 그냥 알려준 거예요. 당신네들도 감동되는 대로 하라고. 칠 절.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연보하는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이거 나 바울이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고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그러니까 니네들이 사랑하는 만큼, 성령 받은 만큼, 하나님의 은혜 받은 만큼 각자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예수님은 부요하신 자인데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예수님의 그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이 일이 뭐죠 지금? 연보하는 그 예루살렘 교회 그 도와주는 일 말이에요. 가난한 성도들. 그렇게 해서 연보를 헌금을 많이 하고 도와주고 하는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너희들이 원하기도 했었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는 것과 같이 완성을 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고 그렇게 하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연보하고 하는 것은 뭐한다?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 예루살렘 교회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나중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디도와 그의 동역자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디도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해서 너희 고린도 교회에 나아갔고 또 디도와 함께 그 형제들을 보내었으니 같이 간 그 동역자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은 자요. 이뿐만이 아니라 그는 이 디도죠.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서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렇게 하는 것을 조심한다고요. 조심, 조심, 조심. 바울이 뭐 하려고 엄청나게 조심합니다. 조심하는 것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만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선한 일, 좋은 일을 하는데도 어떻게 한다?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자, 바울도 어떤 심부름을 보내려면 그 사람을 여러 번 확인했대요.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그때 고린도 교회도 정상화시키면서 예루살렘 교회 연보하는 것도 알아서 하게끔 자발적으로. 근데 바울도 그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엄청나게 조심했다고 하죠. 네. 왜냐하면 사람이 하는 일, 사람이 하나님 선생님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완벽하신대요. 하나님이 혼자 하면 실수라는 게 없거든요. 하나님은 완벽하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인간이랑 같이 하면 항상 문제가 생긴대요. <laughs> 하나님이 인간이랑 같이 하면 인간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이 혼자 하면 되는데 하나님이 인간이랑 같이 하니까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이랑 왜 같이 해요? 하나님은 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줘서 인간 니들 스스로 하게 만들고 왜 그렇게 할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하고 동등한 상대체를 만들려고 그래요. 하나님 같은 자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스스로 하는 자를 만드는 거예요. 로봇이랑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인간, 하나님 같은 인간을 만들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런 인간들을 찾으세요. 자, 그래서 지금 끝에 보면 바울도 디도나 그 동역자들을 시켜서 연보에 관한 일을 맡길 때도 엄청나게 조심조심 조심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끼면 항상 문제가 <laughs> 생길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오늘 바울의 고린도 교회에 써주는 편지를 보면서 정말 하나님은, 그리고 사명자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다, 다, 다 살리려고 하는 것이구나. 자, 여기까지 봤습니다. 이 뒤에 말씀들이 더 재밌어요. 정말 바울의 편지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심정, 예수님의 심정이 너무나 느껴졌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할 곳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쉼터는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몸이 되어서 행했던 그 바울을 보면서 아, 이 시대의 사명자도 그리고 우리들도 각각 진짜 하나님의 몸이 되어서 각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보고 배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 손 꽉 붙잡고 예수님 손 꽉 붙잡고 하나님 뜻만 완벽하게 이루면서 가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되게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오늘 강의는 끝났고요, 여러분.